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황건적과 싸우는 건 저자의 병사들인가? 대체 누구지?
그대는 누구인가?
그러는 댁은 뉘시오.
우와, 깜짝이야!
예?
헐, 귀 코막이 찢어질 것 같네.
우리는 조정의 어명을 받들어 파견 나온 관군이다.
네 놈들도 황건적 잔당들이냐? 바른대로 구하라!
하후돈!
형님, 어딜 가시는 거요?
저는 의병대장을 맡고 있는 유비라고 하고 제 의동생인 관우와 장비입니다. 제 의동생의 무례를 용서하십시오. 저희는 황건적을 무찌르기 위해 일어난 의병대입니다.
아이고, 우리 형님도 참 사람이 너무 좋아서 탈이라니까.
에이, 아저씨도 보고 배우세요.
다행히 황건적 무리는 아니군.
이런, 실례했습니다. 이 어지러운 세상에 황건적을 무찌르러 의병을 일으킨 용맹한 분들이셨군요. 저는 패국 출신으로 조조라고 합니다. 이쪽은 제 사촌뻘 되는 하후돈 장군이지요.
이봐, 맹덕!
유비공의 활약을 관군인 제가 가로챈 듯한 모양새가 되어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이 어지러운 세상에 누구의 공이 따로 있겠습니까? 조조님, 겸손의 말씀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유비라는 자는 예의가 바른 남자이다.
유비님! 유비님의 작전 덕분에 저희는 거의 피해를 입지 않고 황건적을 무찔렀습니다.
유비님 만세!
모두들 정말 고생 많았다.
병사들이 입고 있는 갑옷은 누더기처럼 보이고 들고 있는 무기는 날이 빠져 형편없구나. 그러나 눈빛만큼은 투지로 가득 차 있고 유비라는 자에 대한 신뢰 또한 대단한 것 같다. 게다가
아니, 저놈이 왜 우릴 뚫어져라 쳐다볼까요?
글쎄다.
기분 나빠.
아저씨가 무섭게 생겨서 그래요.
일찍이 본 적 없는 아주 용맹해 보이는 장수들이다. 이 자들은 유비라는 인물에 반해 같이 있는 것이겠지.
이보게 맹덕, 뭘 그리 보고 있나?
아무것도 아닐세.
저 조조라는 남자, 얼굴빛은 창백하나 그 눈은 차갑고 날카롭게 빛나고 있다. 분명 큰 뜻을 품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무슨 일이라도 할 인물이다. 때가 되어 기회를 잡는다면 분명 나라의 큰 일을 해내겠지. 죄송합니다. 기다리시게 해서.
그럴 리가요. 병사들에게 전투 보고를 받는 건 당연한 일이지요.
저 조조라는 남자는 관군의 장수이면서 한낱 의병대장인 우리에게 예의를 갖추는구나.
거만 떨며 공을 가로챌 줄 알았는데 자식 기본은 더 있구만.
아저씨, 만약 조조 아저씨가 거만하게 나왔으면 어찌하셨을까요?
헤, 당연히 내가 확실하게 예의를 가르쳐 주었겠지.
어허, 장비야. 그러면 우리는 관군을 적으로 돌리게 될 텐데.
아이고 형님, 말이 그렇다는 거죠. 제가 진짜 그랬겠습니까?
아니요, 장비 아저씨라면 충분히 그러고도 남았을걸요. 진짜 장난 아닐걸.
아니, 치우 너 맞아.
자, 이제 청주성으로 돌아가자. 한시라도 빨리 태수님께 황건적을 소탕하였다고 보고해야지.
그런데 그 소년은 누구인데 이런 곳까지 데리고 다니는 겁니까?
이 꼬맹이가 썩어빠진 조정의 관군보다 도움이 되길래 데리고 다니는 거요. 왜요?
그렇단 말이군요. 성하. 이 소년도 성하와 비슷한 또래인 듯한데.
에? 조조 아저씨, 제 얼굴에 뭐가 묻었나요?
필시 이 아이들은 이 혼란스러운 세상을 바꿀 무언가의 열쇠인 모양이다. 유비라는 저와는 언젠가 다시 만날 날이 오겠지. 그럼 유비공, 저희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저토록 훌륭한 사내가 아직 조정을 위해 일하고 있구나. 다행이다.
형님, 우릴 빼면 섭하죠? 잉?
이복의 하후돈, 간만에 재미있는 사내를 만났어. 유비라는 남자를 잘 기억해두게. 언젠간 다시 만나게 될 테니 말일세.
아이고, 어련하시겠어.